은퇴 후 배당 투자 대신 자신만의 배당금을 만드세요. 글쓴이 벤 칼슨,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저는 육십사 세이고 아내는 오십삼 세입니다. 행운과 인내 덕분에 우리의 저축과 투자는 수년 동안 상당한 가치를 얻었습니다. 현재 우리는 칠십오 퍼센트 주식과 이십오 퍼센트 현금을 아이의 은퇴 계좌로 이백십만 달러 이십구억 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일반 계좌에 백육십오만 달러 이십이억 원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금 오십만 달러 육억 원을 추가하면 총 금융자산은 약 사백이십오만 달러 오십칠억 원입니다. 주택담보로 약 백사십만 달러 십구억 원과 모기지 부채로 십칠만 오천 달러 이억 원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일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편지를 쓰는 이유는 우리가 투자해서 얻을 수 있는 현금 흐름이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기술주에 투자하여 시세가 많이 올랐을 뿐입니다. 더 많은 배당금을 제공하는 포트폴리오에 이러한 투자를 재분배하는 방법에 대해 조언을 구하고 싶습니다. 그동안 잘하셨습니다. 행운과 인내는 재정적 성공을 위한 견고한 조합입니다. 이러한 종류의 질문에 대해 두 가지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기술주에서 벗어나 다각화하는 방법으로 포트폴리오에 더 많은 수익을 추가하려고 합니까? 두 번째, 원금 자산에 손을 대고 싶지 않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에서 더 많은 현금 흐름을 기대하는 것입니까? 기술주에서 벗어나 다각화하려는 경우 이치에 맞습니다. 지금까지 십 년 넘게 달려왔으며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배당소득이 유일한 목표여야 한다고 생각하여 배당소득 기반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것은 그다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극단적인 예로 에이티앤티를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에이티앤티의 지난 십 년간 배당 수익률입니다. 십 년 만기 국고의 배당 수익률이 평균 이 퍼센트이기에 배당주인 에이티앤티의 평균 육 퍼센트에 가까운 배당 수익률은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의 총 수익률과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은 문제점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주식시장 에스앤피 오백의 총 수익률 기준으로 보면 대표적인 배당주였던 에이티앤티는 큰 격차를 보입니다. 중요한 것은 배당 수익률이 아니라 자산의 총 수익률입니다. 저는 많은 투자자들이 은퇴 후 원금을 줄이는 걸 싫어한다는 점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포트폴리오에 만족한다면 소유하고 있는 주식이나 펀드의 일부 주식을 판매하여 언제든 자신만의 배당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소득 인플레이션 보호수단으로 여기는 투자는 미국 주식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주식시장에서 지난 백 년 동안 배당금은 인플레이션율보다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현재 전체 미국 주식시장에 투자하면 당장은 일 점 이 퍼센트로 큰 배당 수익을 얻지는 못하지만 배당 소득은 꾸준히 성장해왔고 동시에 주식시장 자체보다 변동성도 훨씬 적습니다.
은퇴 후 자산 배분을 어떻게 선택해야 합니까? 글쓴이 벤 칼슨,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 이 블로그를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존이라는 은퇴한 나이든 신사로부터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존은 자신의 투자 및 은퇴 후 전략을 공유했습니다. 그는 그것을 사 년 규칙이라 불렀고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은퇴하기 오 년 전에 가능하면 은퇴 계획 내에서 현금 준비금을 축적하세요. 귀하의 목표는 연금 및 사회보장소득을 제외한 사 년간의 생활비를 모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은퇴할 땐 사 년 현금 준비금과 적절하게 분산된 주식 포트폴리오를 지녀야 합니다. 그런 다음 주식시장이 상승하여 역사적 고점 수준이거나 최고가에 상대적으로 가깝다면 주식 포트폴리오에서 생활비를 인출하고 시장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이거나 계속 상승하는 한 계속 인출하십시오. 위아래로 단기적인 사소한 변동에 반응하지 마십시오. 반면에 시장이 역사적 최고 수준에서 크게 하락했을 경우 사 년치의 현금 준비금에서 생활비 인출액을 빼십시오. 세 번째, 극심한 장기 하락장으로 인해 사 년 현금 준비금에서 인출했을 경우 시장이 다시 상승할 때 그동안 써서 현재 크게 줄어든 현금 준비금을 주식 포트폴리오에서 인출해 적절하게 보충하기 시작합니다. 현금 준비금이 완전히 보충되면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다음의 시장 침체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사 년의 지출이 어떤 사람에게는 너무 보수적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너무 공격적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요점은 그에게 계획이 있었고 그의 위험 시간 지평이 합리적이었고 그는 그 계획을 고수했다는 것입니다. 존 보글의 자산 배분 규칙은 당신의 나이를 채권에 두는 것이었습니다. 육십오 세가 되면 주식이 삼십오 퍼센트, 채권이 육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이 규칙을 보수적인 측면이 강하다고 여겨 더 공격적으로 나이에서 십 또는 이십을 빼서 숫자를 조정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이해해야 할 것은 완벽한 자산 배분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십 대와 삼십 대는 저축하고 투자할 수 있는 수십 년간의 시간이 있다는 단순한 사실 때문에 많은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자산 축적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좋은 투자 저축 습관을 기르는 것이 자산 배분 계획을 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하며 많은 주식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하는 시기입니다. 사십 대와 오십 대로의 중년 전환기는 균형에 관한 것입니다. 아직 저축하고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남았지만 막 시작했던 이십 대와는 달리 의미 있는 금융자산도 있습니다. 이 단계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더 많은 돈을 벌기 시작하여 더 많이 저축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약세장은 청년과 중년 투자자 모두에게 좋은 것입니다.
육십 대 이상은 정년입니다. 존이 그의 포트폴리오 계획을 세운 것처럼 이 시기의 올바른 자산 배분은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인한 감정적 부담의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올바른 자산 배분은 그들이 투자를 지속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고수할 수 있는 좋은 전략이 지킬 수 없는 완벽한 전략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주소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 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